I wish you bluebird in the spring.
Searching through the strand that she bred.
공룡을 써서 뒤집으면 운율이 되거든요.
너무 좋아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센터 강주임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컨텐츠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아, 일단 저는 미디어 센터 직원이기도 하고 제가 원래 그 미디어를 너무 좋아해요. 문화생활이라는 카테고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어떤 지역에 가든지 이 지역에서 어떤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가 그거를 제일 먼저 좀 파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울산 와서 느낀 거는 널리 알려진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체감하기에 문화생활이 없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도 울산 시민의 미디어 생활, 문화생활을 위해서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지만 또 울산의 다른 문화 공간들도 알아보니까 몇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그런 곳에 관심이 많아서 많이 가보다 보니까 여러분한테도 얘기 드리면 조금 좋은 정보 공유가 될 것 같아서 슬기로운 문화생활이라고 공간 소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공간은 울산 중구에 있는 영감영감이라는 카페입니다.
I wish you bluebird in the spring to give your heart a song to sing.
저도 처음에 친구가 소개해줘서 알게 됐는데요. 모든 음료랑 디저트가 비건이고 공연이랑 각종 체험이 진행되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인스타그램 보니까 네잎클로버 실뜨기? 바느질? 실뜨기? 그걸 뭐라고 하지? 뜨개질, 뜨개질! <laughs> 네잎클로버 뜨개질로 만들기처럼 당일 특별 체험 같은 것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으신 것 같았어요. 제가 그 공간에서 공연을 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 공연할 때 그럼 겸사겸사 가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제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이 공간의 사장님이 뮤지션이라는 거였어요. 운율이라는 분이신데요. 그 사장님이 주문도 받고 메뉴도 만들고 계셔가지고 어, 저분 맞으신가? 이렇게 긴가민가 했었는데 맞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얘기도 나눠보고 했는데 이제 그날 공연에서 이 사장님이신 운율님이랑 퍼플피자라는 두 분께서 따뜻한 저녁 공연을 보여주셨습니다. 현장 잠시 보여드릴게요.
I wish you bluebird in the spring to give your heart a song to sing and then a kiss. But more than this, I wish you love. 당신을 많이 좋아하지만 낡은 배에 표류한 것 같은 매일이죠.
Searching through the stranded shipwrecks for the golden keys. Mm. People come and go and walk away, but I'm not going anywhere. I'm not going anywhere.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이 공연이 놀랍게도 무료 공연이었습니다. 왜냐면 그 입장할 때 각자 음료를 한 잔씩 구매하잖아요. 그거 이외에 따로 추가 비용을 받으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똑같이 카페였는데 갑자기 의자 뚝딱뚝딱 이렇게 객석처럼 배치하더니 그 공간 천장에 조명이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그냥 조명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핀 조명처럼 활용해서 무대 쪽으로 이렇게 조명으로 공간을 좀 나눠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아, 무대랑 객석이 경계가 좀 흐린 부분이 또 재밌는데, 아, 이런 식으로 그 일상적인 공간이랑 무대로서의 공간이랑 활용을 하시는구나 싶어서 좀 색다른 공간이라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참고로 그냥 궁금해가지고 <laughs> 퍼플피자님한테 왜 퍼플피자가 이름이냐고 물어봤는데 그냥 보라색이랑 피자를 좋아하신대요. <laughs> 제가 이제 공간 사장님인 운율님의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 갔을 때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지 잠깐 요청드렸는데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운율님 영상도 좀 담아봤습니다.
제가 공룡을 엄청 좋아하는데 공룡을 써서 뒤집으면 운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뭔가 재미도 있고 반전도 있는 것 같아서 어, 좀 잔잔하고 이런 음악도 제가 좋아하지만 되게 사이키델릭하고 좀 뭔가 전혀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런 음악들도 좋아해서 그런 게 좀 어울리지 않나 해서 만들게 된 음, 이름이에요. 일단 여기가 십구 년, 이천십구 년에 생겼는데 그때 당시에 울산에 비건 카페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어, 나의 비거니즘 만화라고 웹툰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때 이제 비건에 대해서 좀 뭔가 상세하게 알게 됐고 울산에도 비건 카페가 있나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좀 없어서 좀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부산에도 검색해보고 서울에도 검색해봤는데 다른 지역은 엄청 많은데 왜 울산에 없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 제가 카페를 창업할 거라면 많은 카페들이 있으니까 나는 그런 비건 카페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비건 카페가 생겼고 이제 영감은 제가 이제 예술을 하면서 저에게 영감을 주었던 아티스트 분들이 다 할아버지 영감님들이셨어요. 그래서 영감을 주는 영감님이라는 합성어 느낌으로 영감 받는다 할 때 영감, 할아버지 영감 이렇게 섞어서 영감 영감이라는 이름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 혹시 로고를 직접 그리시나요?
네. <laughs> 그래서 되게 허접합니다.
아, 아 정말요? 저 가- 간판 보면서 아 요즘 딱 좋아할 딱 로고의 심플한 느낌 생각했는데.
네, 제가 그렸어요.
그렇구나.
십이월에는 둘째 주, 넷째 주 때 공연이 있고 일월도 마찬가지로 둘째 주, 넷째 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뭔가 영감 영감에 오면 뭔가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에는 공연을 하더라. 이게 좀 굳혀졌으면 좋겠어서 언제든지. 근데 매주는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격주로 하게 됐어요.
음, 저희 회사 울산시청자미디어센터 들어보셨다고 했는데 혹시 그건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네. 거기서 이제 뭐 공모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오고 저도 이제 어쨌든 저를 혹은 영감 영감을 피알을 해야 하는 사람인데 요즘에는 뭐 릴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해야 하는 시대가 됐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뭐 울산 뭐 콘텐츠 코리아랩이라든지 시청자 미디어 센터라든지 또 거기서 이제 장비도 빌려서 사용할 수 있고 저도 울산 시민이니까 뭔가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관심 있게 지켜보던 곳이었어요. 저희가 여기를 만든 취지 자체가 제가 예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창작 활동을 좀 지속시키고 싶어서 공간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술이 되게 거창하고 창작이 되게 어렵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누구나 여기를 와서 뭔가 새로운 소품을 보고 어, 이거는 되게 뭔가 이국적인데 어디서 온 거지 하는 호기심을 가지고 또 평소에 읽어보지 못했던 그런 책들을 보면서 새로운 영감을 얻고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공간이니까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 생각나는 공간은 이제 지금 현재는 그래도 비건 카페나 이런 곳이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생겼는데 울산대공원 앞에 책방 자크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이제 책빵이거든요. 빵 먹는 빵. 그래서 비건빵과 이제 서점이라서 책도 같이 팔고 있고 많은 작가님들이 오셔서 북토크도 하시고 자체적인 그런 커뮤니티랄까? 뭐 그런 모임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엄청 좋아하는 공간인데 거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운율님을 통해서 공간 소개를 들으니까 좀 더 색다르지 않나요? 저는 공룡이랑 운율이랑 그 상관관계가 있다는 점에서 또 아, 국어가 이렇게 재밌는 거였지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이 공간은 공연을 볼 수 있는 것 외에도 비건 음료가 판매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지역 다양한 예술인분들의 아기자기한 소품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거기서 맞는 취향을 또 찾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십이월에도 둘째, 넷째 주에 공연이 계속 있다고 하시니까요. 그 주변에 방문할 일이 있으시거나 문화생활에 흥미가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운율님 사장님 목소리가 너무 제 취향이었다. 그래서 공연도 되게 따뜻하고 너무 즐거웠어요. 그 앞쪽에 커플분이 손을 꼭 잡고 공연을 계속 보고 계셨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인끼리 방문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혼자 있기에도 너무 친절한 사장님이 계시는 공간이라 참 포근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몇 가지의 울산의 문화생활 정보를 좀 드릴 예정인데요. 이 공간 외에 좀 가보지 않았지만 궁금했던 곳이나 어, 이 여기도 좀 특별하고 재밌었다 하시면 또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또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공간에서 슬기로운 문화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